이야, 정말 마음 같아서는 두 선수 모두에게 국가대표 타이틀 제가 달아주고 싶은데 제가 그런 권한이 없어요.
아무나 이겨도 돼요. 저보다 강하기 때문에 아무나 이겨도 됩니다.
자, 글쎄요. 근데요. <laughs> 아, 조대희 선수는요. 지금 계속해서 장재호 선수에게 야, 지금 나이트 엘프 좀 가르쳐줘봐. 야, 지금 얼른 바꾸게. 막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국가대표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엄효섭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3, 4위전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오크 진영이에요. 프나틱 포커스 엄효섭 선수고요. 빨간색의 오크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자, 그리고 멀리 반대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MTWAMU 포브 조대희 선수죠. 조대희 선수의 언데드 진영. 참, 조대희 선수가 얼마나. 근데 제가 듣기로는 지금 상황이 물론 오크에게 좋다고는 합니다만 장두섭 선수와 조대희 선수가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다고, 장두섭 선수가 조대희 선수 진짜 열심히 연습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엄효섭 선수가 조대희 선수와 함께 있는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또 나왔어요.
아,
엄효섭 선수와 엄효섭 선수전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지하유 나왔죠.
네. 요즘 근데요, 이것도 잘해야 돼요.
네.
타이밍 맞춰서 양궁 선수들이 그 활 쏘고 이럴 때 막 그렇게 아무 때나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또 아무 때나 호루라기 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상황에 <laughs> 맞춰서.
그 중국에서의 조대희 선수의 인기는 정말 엄청납니다. 조대희 선수가 어느 정도냐면 그 중국에서 해설을 할 정도였어요. 그 정도로 한국어도 잘하지만 중국어에 엄청나게 능통합니다.
야, 그래요.
중국에서 워쓰리 경기를 중계를 했을 정도의 그런 실력, 중국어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외국인들이 인기가 또 많듯이 조대희 선수가 또 그런 것도 있었고, 플레이도 잘하는데 해설도 잘하니까 중국어로 그것도 참 그런 게 있었고, 아까 전에 드리던 말씀 좀 드리면은 조대희 선수와 엄효섭 선수 있는 곳에서 이제 그 누굽니까?
중국어 실력을. 예. 네.
장두섭 선수의 얘기가 나왔는데 괜찮다, 엄효섭 선수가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장두섭 선수가.
자기는 장두섭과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엄효섭 선수도 이게 어린 왕자 타이틀 달고 있으면서 무섭군요.
굉장히 무서운 거 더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대희 선수가 이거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리그 제대로 된 개인 리그 자체가 이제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하니까 엄효섭 선수가 <laughs> 자기는 할 거 많지만 여기서라 이것도 이기겠다 <laughs> 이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일단 정찰했던 어클라이트 일단 잡아냈고요.
네.
그리고 조대희 선수 진영 쪽에 graveyard 올라갔죠.
시간 많이 버는 거예요.
예.
이것을 통해서 이제 엄효섭 선수가 사냥을 하러 가고 아이템을 빼먹는 그 타이밍에 코일을 사용을 해서 계속해서 견제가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위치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빙빙 먼저 위쪽으로 예, 돌고 있죠.
아, 그럼 또 맞네요.
자, 역시 포탈 팔고.
자, 이거 사냥 못하죠. 이렇게 되면 <laughs> 엄효섭 선수 초반부터 계속해서 꼬입니다.
네. 딱 알맞는 타이밍에 조대희 선수의 데스나이트가 내려왔어요.
조대희 선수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온 게 일단 위치적인 면에서 상대가 포탈을 팔고 바로 사냥할 것을 예상을 하고 저쪽 지역으로 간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한번 Wind Walk를 쓰면 상대의 위치를 놓치기 때문에 본진에서 Dust of Appearance를 구입을 해서 상대에게 묻히고 그리고 그 위치를 계속해서 파악을 하는 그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요.
야, 지속적으로 뭐 얻어맞고는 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계속 자, 블레이드 마스터를 오히려 끌어당기고 끌고 다니고 있는 느낌이에요.
체력을 본인이 좀 달긴 했습니다만 이거는 본인이 생각했었던 그 이외의 플레이긴 합니다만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일명 테드식 플레이라고 하는데 중국에 이제 테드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같은 뭐 스카이 리샤오펑 선수와 같은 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 월드 엘리트 펩시 테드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의 플레이와 좀 흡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Demon Hunter로 상대방의 영웅들을 계속해서 스토킹을 하면서 상대의 레벨업을 묶어놓고 그리고 자신의 Fiend 타이밍을 계속해서 맞춰주는 빠른 Black Citadel 업그레이드 tier 3까지 맞춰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거든요.
네. 자, 지금 단계적으로 지금 조대희 선수가 원하는 대로 그림이 잘 그려지고 있습니다. 조대희 선수 말씀해 주셨듯이 그 포브가 갖고 있는 뭐 name value라든지 예, 그 선수의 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보면 게다가 이미 국가대표 한 번을 경험해 봤던 조대희 선수, 자, 그만큼 WCG Grand Final에서 예, 아이고, 한 번, 예, 인텔리전스 멘트.
아, 예. 아, 이거 실수죠? 이거는 조대희 선수가 좀 판단을 잘못했다기보다는 엄효섭 선수의 굉장히 판단이 빨랐어요. 지금은 본인이 때려서 터틀을 잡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체력을 확인을 하면서 상대방의 코일의 데미지가 이제 100이기 때문에 100 이상의 데미지를 일단은 체력을 만들어 놓고 상대가 코일 쓰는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네.
그리고 상대가 코일을 써서 체력이 닳게 되면 자신이 간단하게 때려잡아서 경험치를 먹는 그런 판단이거든요.
그냥 사냥해도 예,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선수들은 정말 그 작은 부분 하나까지도 놓치질 않아요.
네. 놓치지 않아요.
예. 아, 국가대표가 된다는 게 참 험난하고 예, 어려운 과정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슬슬 Fiend가 모이기 시작했어요. 3기까지 나와 있는 모습 보이네요.
오늘 엄효섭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게 순간적으로 방금 전에도 지금 벌써 tier 2까지 완성이 됐죠.
네.
Undead 치고는 굉장히 빠른 건데요. 오크보다 빨리 올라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업데이트. 이제 여기는 막 완성이 될 직전이고요.
엄효섭 선수의 컨디션이 좋은 걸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targeting을 변경을 해준다든가 상대가 사냥했었던 이 위치 자체를 상대가 나오지 못하게끔 일단은 만들어 놓고 본인이 은근슬쩍 가져가고 빠지는, 아마 이거 자꾸 Blade Master 체력이 별로 좀 많이 달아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네. 코일로, 이번 거는 이제 마지막 거는 예, 가져갔죠, 조대희 선수가.
그렇죠. 이것까지 내주게 되면 조대희가 아니죠.
네. 자, 이제 2회 블레이드 마스터 찍었어요.
3, 4위전 한 장의 티켓밖에 없습니다. Slaughterhouse 올라가고 있는 조대희 선수의 본진. 문제는 지금 터틀락, 에코아일 그리고 트위스티드 메도우 순이에요. 따라서 조대희 선수는 아무래도 2대 0으로 이겨줘야죠. 3차전까지 간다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뭐 트위스트 메도우라는 맵 자체는 굉장히 명경기가 많이 나오고 밸런스도 잘 맞는 맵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대 언데드 제 오크전에서의 그 승률의 퍼센테이지를 따져보자면은 다른 맵보다 훨씬 더 좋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른 종족전에서의 어떤 뭐 그런 것까지, 아, 이거 경험치 너무 못 먹는데요.
네. 자, 지금 더스트도 뿌려봤었는데
야, 이래저래 진짜 엄효섭 선수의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상대방이 움직일 수 있는 위치를 본인이 미리 꿰 뚫고 잠시 기다렸다가 들어오는 뭐 이런 식의 플레이를 본다고 하더라도 이 엄효섭 선수의 컨디션을 확실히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자, second lich 나왔죠? 조대희 선수 그리고 엄효섭 선수는 타운 Chieftain second로 뽑아냈습니다.
사냥을 가져가야 돼요. 너무 레벨이 너무 안 올랐기 때문에 스피드가 느려졌기 때문에 뭐 데미지 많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빠지는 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더스트 뿌렸고요. 네. 자, 결국 먹던 밥을 잠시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중단했습니다만 다시 또 연이어서 <laughs> 먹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거는 타운 앤 치프틴의 레벨 up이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강력한 creeping 지역을 아무런 피해 없이 블레이드 마스터가 이제 돌아와서 3레벨을 찍기 위해서 노력을 하긴 하겠습니다만 정말 좋은 아이템 나왔죠.
대형 mana potion. 네. 자, 이런 식으로 약간의 그래도 기분 좋은 상황을 좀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경험치 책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 레벨업을 하는데
Chieftain, 예, 2렙 찍었고요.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죠.
디보션 오라, 라이언 뿔피리가 나왔죠.
이거는 일단 뭐 엄효섭 선수의 레벨업이 굉장히 빠른 것도 있겠습니다만 문제는 이 타이밍입니다. 타 종족전에서 가장 강력한 그 타이밍이 나오는 게 바로 이 레이더 한 기가 딱 추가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사냥하고 있는 것 뒤에서, 예. 자, 그걸 뻔히 조대희 선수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시간상 지금 12시가 됐기 때문에 레이더가 ensnare가 완성이 거의 되는 타이밍이고요.
아직까지는 영웅들만 있는 상태. 뒤쪽에 병력, 이제 레이더 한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무리 안 하네요.
그런트. 자, 그리고 멀티.
무리 안 하는 건 현명한 선택이죠. 여기서 괜히 무리했다가 병력이라도 끊기게 되면은 방금 전에 뭐 옵저버가 뭐 보여주셨던 그 멀티 지역까지 한 번에도 쓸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무리하지 않고 최대한 레벨업을 좀 올리고 레벨을 up을 좀 하고 그리고 병력의 체력을 완벽하게 보존을 한 상태에서 시간을 벌어주는 플레이가 지금 엄효섭 선수에겐 필요합니다. 시간 벌어줘야 돼요.
그럼요. 자, 해스트 글러브 두 개나 들고 있는 블레이드 마스터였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머지 사냥진영을 여기저기 돌아가면서 일단 기본적인 레벨업에 굉장히 충실히 하고 있어요.
블레이드 마스터의 레벨업도 그렇고, 아, 확인한 건 크네요.
네.
블레이드 마스터의 레벨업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타우렌 Chieftain의 3레벨이거든요. 타우렌 Chieftain 3레벨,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 3레벨 찍고 바로 이렇게 되면은 Wind Walk가 이 스킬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이동 속도라든가 지속 시간 이런 게 늘어납니다.
찍었고요.
견제에 있어서는 일단 3레벨부터 블레이드 마스터는 3레벨부터 시작을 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스킬짜리 Wind Walk의 파워가 굉장히 강력해요.
네. Giant Strength Belt 3렙 찍었죠? Chieftain.
3렙 찍었으면은 견제도 괜찮고 사냥도 괜찮긴 합니다. 일단은 멀티 발각이 됐기 때문에 상대방의 위치 체크하고 그다음에 후위 공격을 계속해서 도모를 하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포탈을 타게 만든다든가 본진 찌르기 들어가서 다시 한번 포탈을 타게 만든다던가 이런 식으로 시간을 벌어주는 식의 플레이가
거기에 대형 healing potion까지 들었어요.
Town is under siege.
가장 필요합니다. 본진 찔러서 포탈 태워보내죠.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죠. 지금 엄효섭 선수가 한번 노리는 타이밍인데 조대희 선수 그렇죠. 포탈 타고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아, 리치 이렇게 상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상대의 350 골드를 그냥 쓰게 만든 거예요.
일단 막아내야 돼요.
시간을 엄청나게 벌어준 거죠. 돈도 벌고요.
예. 뺏어온 거나 마찬가지 이런 식의 찌르기 그린. 그런데 사실 거기에서 얼만큼의 데미지를 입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대희 선수 입장에서 포탈 타고 돌아오지 않을 수가 없어요.
포탈을 안 타면 본진이 완전히 쑥대밭이 되기 때문에 돌아오지 않을 수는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여기 바깥쪽에 지어준 건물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생산 건물들이 대다수입니다.
네.
생산 건물들이 파괴가 되면은 교전에서 유닛들을 서로 바꿔치기를 할 경우, 만약 엄효섭 선수가 그 유닛을 바꿔치기를 할 경우에는 유닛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그럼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hieftain의 Endurance aura를 든든하게 받는 우리 오크의 병력들은 아마도 보부도 당당하게 발걸음을 뗄 수 있을 거고, 자, 조대희 선수의 병력들과 한번 만났어요.
Silence부터 걸고 시작해야죠.
Wind Scroll 썼고요.
Silence부터! Silence 걸, 그렇죠! 타우렌 Chieftain 대형 힐링 포션 들고는 있습니다만 체력 굉장히 많이 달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바로 죽을 수도, 아, 무적 포션 바로 넘겨주네요.
네.
자, 그러나 위치적인 면이라든가 타우렌 Chieftain, 아.
Chieftain에 자, 바로 burrow 했고요.
자, 그러나 ghoul들과 일어나 있는 이 스켈레톤 워리어들 때문에 생각보다 피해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Chieftain이 네. 자, Chieftain도 체력이 별로 없는 상태고요.
오크도.
레이더 한 개 끊겼고.
교전 능력 정말 좋은데요, 조대희!
예. 저 뒤쪽에 병력 더 살려야 돼요.
조대희!
더 살려야 돼요.
자, 순간적으로 나 mana potion 마시고!
여기서 밀리면 뭐 희망이 없다는 건 누구보다 조대희 선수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타우렌 Chieftain이 달라붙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거의 경기 잡아낼 수 있어요.
맞습니다.
이야, 교전 능력!
자, 데스나이트 3렙까지 찍었고요.
자, 그런트 숫자가 많이 살아있긴 합니다만 은근 숫자 뒤로 빼면서 골로만 조심해야 돼요.
자, 다크레인저. 근데 다크레인저, 코일로 살려냈고요.
이제 포션을 다크레인저에게 넘겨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야, 디스트로이어가 그죠 지금?
아, 체력 빠진. 그런데 핀드를 일단 하나 끌어냈고요.
자, level up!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영웅의 파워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자, 다크레인저가
블레이드 마스터 체력 관리해야 됩니다.
고일로 살려냈고, 자, 고더비스트가 끊긴 상황에서 칩턴 약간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요.
블레이드 마스터 체력 관리만 잘하면. 자, 그렇죠. 블레이드 마스터. 오.
자, 블레이드 마스터도 지금 체력 거의 없고
자, 글쎄요, 글쎄요. 괜히 잘못 노리다가 코일로 살리고.
뒤쪽에 그런디들이 체력이 별로 없거든요.
이야, 좋은 교전 능력 너무 좋아요.
살렸어요. 워 Stomp! 그러나
아, 잡히네요. 블레이드 마스터.
리치가 잡힙니다. 자, 지금 힘싸움으로 엄청나게 진행이 됐는데 여기에서 먼저 영웅을 잃어버렸고요. 거기에 다크레인저까지.
다크레인저 level up 하면서 글쎄요.
이래?
아, 데스나이트 체력, mana가 없네요.
아, 없어요, 없어요. 자, 이러면 오히려
포탈이 없는 상태죠.
이거 이대로 잡히네요.
GG.
GG. 한 번의 큰 교전이 있은 후에 거기에서 살아남는 선수가 이길 거다라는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엄효섭, 조대희의 영웅들을 딱 처리하고 나머지 병력까지 깔끔하게 정리, 엄효섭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잡네요.
네. 엄효섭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만 조대희 선수가 어떤 전투에서의 빛은 더 많이 발휘된 그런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오크의 힘이라는 게 무시무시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진짜 조대희 선수가 너무나 열심히 싸워줬습니다만 엄효섭의 오크의 병력 그리고 상대 언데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알고 교전에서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프나틱 포커스 엄효섭 선수가 예상대로 첫 번째 세트를 잡아내면서 조대희 선수를 벼랑 끝으로 몰아내네요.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엄효섭입니다.